바티칸 공의회 문헌 교회헌장 제7장. 순리하는 교회의 종말론적 성격 그리고 천상교회와 그 일치. 우리 소명의 종말론적 성격. 48항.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모두 그리로 부름받아 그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으로 성덕을 얻게 되고 만물이 복원되어지는 시간이 올 때에 사도행전 3장 21절 참조. <clears throat> 비로소 천상 영광 안에서 완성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에는 인간과 밀접히 결합되어 인간을 통하여 그 목적에 이르는 온 세상도 인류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될 것이다. 에페소 1장 10절, 골로새 <clears throat> 1장 20절, 베드로후서 3장 10절에서 13절 참조. 그리스도께서는 땅에서 높이 들려지시어 모든 사람을 당신께 이끌어 들이셨고 요한 12장 32절 참조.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시어 로마 6장 9절 참조. <clears throat> 생명을 주시는 당신 성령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시고 성령을 통하여 당신 몸인 교회를 구원의 보편성사로 세우셨다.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면서도 끊임없이 이 세상에서 활동하시어 사람들을 교회로 이끌어들이시고 교회를 통하여 당신과 더욱 긴밀히 결합시키시며 당신의 몸과 피로 기르시어 당신의 영광스러운 생명에 참여하게 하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약속된 재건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어 성령의 파견으로 추진되고 성령을 통하여 교회 안에서 계속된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신앙을 통하여 우리 현세 생활의 의미도 배우며 하느님 아버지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미래의 좋은 것에 대한 희망으로 그 목적을 향하여 이끌어 나가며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힘쓴다. 필리피 2장 12절 참조. <clears throat> 그러므로 이미 세기들의 종말이 우리에게 다가왔으며 코린토전서 10장 11절 참조. 세상의 쇄신도 되돌이킬 수 없이 결정되어 이 현세에서 어느모로 미리 이루어지고 있다. 교회가 이미 지상에서 참된 성덕으로 불완전하게나마 드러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의로움이 깃드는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때까지 베드로후서 3장 13절 참조. 순리하는 교회는 자신의 성사들 안에서 그리고 이 시대에 딸린 제도 안에서 지나갈 이 현세의 모습을 지니고 아직까지 <clears throat> 신음하고 진통을 겪으며 하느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피조물들 사이에서 살고 있다. 로마서 8장 19에서 22절 참조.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와 결합되고 우리가 받을 상속의 보증이 되어주시는 에페소 1장 14절 성령의 인도를 받은 우리는 참으로 하느님의 자녀라 불리며 실제로 하느님의 자녀들이다. 요한 1서 <clears throat> 3장 1절 참조. 그러나 아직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 속에 나타난 것은 아니다. 콜로새 3장 4절 참조. 그 영광 속에서는 우리가 하느님의 참모습을 배울 것이므로 우리도 하느님과 비슷하게 될 것이다. 요한 1서 3장 2절 참조. 그러므로 몸 안에 사는 동안에는 주님에게서 떠나 살고 있는 것이며 고린도후서 5장 6절 <clears throat> 성령의 첫 열매를 지니고 있으면서도 속으로 신음하며 로마 8장 23절 참조. 그리스도와 함께 살기를 갈망하는 것이다. 빌립비 1장 23절 참조. 바로 그 사랑이 우리를 재촉하여 더더욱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한다. 고린도후서 5장 15절 참조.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일에서 주님 마음에 들려고 노력하며 코린토후서 5장 9절 참조. 악마의 속임수에 대항하고 악한 날에 저항할 수 있도록 하느님의 무기로 무장을 한다. 에페소 6장 11에서 13절 참조. <clears throat> 그러나 주님의 경고대로 우리는 그날과 그 시간을 모름으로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한다. 그리하여 단 한 번뿐인 우리 지상 생활의 여정을 마친 다음에 히브리 9장 27절 참조. 주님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 축복받은 이들과 함께 헤아려질 수 있을 것이며 마태오 25장 31에서 46절 참조. 악하고 게으른 종들처럼 마태오 25장 26절 참조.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라거나 마태오 25, 20, 41 참조. 바깥 어둠 속에 내쫓아 거기에서 <clears throat> 절치 통곡하게 하라는 명령을 듣지 않을 것이다. 마태오 22장 13절 25장 30절 참조. 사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스럽게 다스리기 전에 모두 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서야 한다. 그래서 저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이 몸으로 한 일에 따라 갚음을 받게 될 것이며 코린토후서 5장 10절 새말에 가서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요한 5장 29절 마태오 25장 46절 참조. 따라서 장차 우리에게 계시될 영광에 견주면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겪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로마서 8장 18절 티모테오후서 2장 11에서 12절 참조. 여기서 우리는 믿음 안에서 힘을 내어 복된 희망이 이루어지기를 우리의 위대하신 하느님이시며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티토 2장 13절 기다리고 있다. <clears throat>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비천한 몸을 당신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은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며 빌립비 3장 21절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당신의 성도들 가운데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이들 가운데에서 칭송을 받으실 것이다. 테살로니가 2장 1절에서 10절 참조. <clears throat> 순례하는 교회와 천상교회의 친교 49항.
그러므로 주님께서 당신 위엄을 갖추시고 모든 천사를 거느리고 오실 때까지 마태오 25장 31절 참조. 또 죽음을 물리치시고 모든 것을 당신께 굴복시키실 때까지 코린토전서 15장 26에서 27 참조. 주님의 제자들 가운데에서 어떤 이는 지상에서 나그네 길을 걷고 있고 어떤 이는 이 삶을 마치고 정화를 받으며 또 어떤 이는 바로 삼위이시며 한 분이신 하느님을 계시는 그대로 분명하게 배없는 영광을 누리고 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우리는 모두 하느님과 이웃에 대한 같은 사랑 안에서 참으로 여러 단계와 방법으로 친교를 이루고 있으며 우리 하느님께 영광의 같은 찬미가를 노래하고 있다. 그리스도께 딸린 모든 사람은 그분의 성령을 모시고 하나인 교회로 뭉쳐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결합되어 있기 때문이다. 에페소 4장 16절 참조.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평화 속에 잠든 형제들과 나그네들의 결합은 조금도 중단되지 않으며 <clears throat> 더욱이 교회의 변함없는 신앙에 따르면 영신적 선익의 교류로 더욱 튼튼해진다. 천상에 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와 더 친밀하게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들은 온 교회를 성덕으로 더욱더 튼튼하게 강화되고 교회가 더 이 지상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존귀하게 만들며 교회의 더욱더 광범위한 건설에 여러 가지로 이바지하고 있다. 코린토전서 <clears throat> 12장 12에서 27절 참조. 왜냐하면 본향으로 받아들여져 주님과 함께 사는 이들은 코린토후서 5장 8절 참조. 주님을 통하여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끊임없이 하느님 아버지께 전구하며 하느님과 사람들 사이의 유일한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티모테오전서 2장 5절 참조. 모든 일에서 주님을 섬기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자기 몸으로 채우며 콜로새 1장 24절 참조. 이 지상에서 쌓은 공로를 보여드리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따라서 그들의 형제적 배려로 우리의 연약함이 많은 도움을 받는다. 순례하는 교회와 천상교회의 관계 50항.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체 전체의 이러한 친교를 명백히 인식하는 나그네들의 교회는 초대 그리스도교 이래로 죽은 이들에 대한 기억을 커다란 신심으로 소중하게 간직하여 왔으며 죽은 이들을 위하여 그들이 죄에서 벗어나도록 기도한다는 것은 거룩하고 유익한 생각이기 때문에 마카베오 학원 12장 45절 참조. <clears throat> 교회는 죽은 이들을 위하여 대리기도를 바쳤다. 그리고 자기 피를 흘려 믿음과 사랑의 최고 증거를 보인 그리스도의 사도들과 순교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밀접하게 우리와 결합되어 있다고 교회는 언제나 믿었으며 또한 동시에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그들을 특별한 정성으로 공경하고 그들의 정구의 도움을 열심히 간청하였다. 그들에게는 오래지 않아 또한 그리스도의 동정과 청빈을 더욱더 정확히 본받은 다른 이들과 마침내 그리스도인 덕의 훌륭한 실천으로 또 신적 은사들로 말미암아 신자들의 신심과 모범의 대상으로 추대된 다른 이들도 추가되었다. 실제로 그리스도를 충실히 따른 이들의 삶을 바라보며 우리는 미래 도성을 찾으려는 새로운 동기로 자극을 받고 히브리 13장 14절 11장 <clears throat> 10절 참조. 또한 동시에 현세의 변화 속에서도 각자 고유한 신분과 조건에 따라 그리스도와 완전한 일치, 곧 성덕에 이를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길을 배운다. 우리의 인간성을 지닌 형제 자매로서 마침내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더욱 완벽하게 변모된 그들의 삶에서 고린도후서 3장 18절 참조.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얼굴과 현존을 사람들에게 생생하게 드러내신다. <clears throat> 그들 안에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당신 나라의 표지를 우리에게 주신다. 이렇게 많은 증인들이 구름처럼 우리를 에워싸고 히브리 12장 1절 참조. 우리는 복음의 진리에 대한 이러한 증언을 들으며 그 나라로 힘차게 이끌린다. 그러나 우리는 오로지 표양이라는 이유만으로 하늘에 있는 이들을 기억하며 공경할 뿐 아니라 또한 더 나아가서 형제적 사랑의 실천을 통하여 온 교회의 일치가 성령 안에서 강화되도록 그렇게 한다. 에페소 4장 1에서 6절 참조. <clears throat> 나그네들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그리스도인의 친교가 우리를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인도하는 것처럼 이렇게 성인들과 이루는 통공도 우리를 그리스도와 결합시켜주고 온갖 은총과 하느님 백성의 생명 자체가 그 원천이며 머리이신 그리스도에게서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동무요 공동상속자들이며 우리의 형제요 탁월한 은인들인 이 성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하여 하느님께 마땅한 감사를 드리며 <clears throat> 우리의 유일한 구속주이시며 구세주이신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께 은혜를 얻고자 우리가 간절히 그들을 부르고 그들의 기도를 힘과 도움에 의지하는 것은 매우 합당하다. 우리가 천상 형제들에게 보인 사랑의 모든 진정한 증거는 바로 그 본질에서 모든 성인의 월계관이신 그리스도를 지향하고 그리스도에게서 끝나며 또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 성인들 가운데에서 놀라운 일을 하시고 그들 안에서 찬양을 받으시는 하느님을 지향하고 하느님에게서 끝나는 것이다. <clears throat> 천상교회와 우리의 결합은 특히 성령의 능력이 성사적 표지를 통하여 우리 위에 작용하는 거룩한 전리 안에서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하느님의 위엄을 함께 찬미할 때 가장 고귀한 방법으로 이루어진다.
그 전례 안에서 모든 종족과 언어와 백성과 민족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묵시록 5장 9절 참조. 우리 모든 사람이 하나인 교회로 모여 하나의 찬미가로 한 분이시며 삼위이신 하느님을 찬양한다. 그러므로 성찬의 희생 제사를 거행하는 우리는 천상교회의 예배와 밀접히 결합되고 일치되어 <clears throat> 영광스러운 평생 동정이신 마리아를 비롯하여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순교자들과 모든 성인을 기억하고 공경한다. 공의회의 사목지침 51항. 천상의 영광 안에 있거나 또는 죽은 뒤에 아직 정화를 받고 있는 형제들과 이루는 활기찬 통공에 관한 우리 조상들의 존귀한 신앙을 이 거룩한 공의회는 커다란 신심으로 받아들이며 거룩한 제2차 니케아 공의회, <clears throat> 피렌체 공의회, 트리엔트 공의회의 결정들을 거듭 제시한다. 또한 동시에 공의회는 그 사목적 관심에서 모든 관계자가 어떤 남용이나 과도함이나 결함이 여기저기 스며들어 있을 때 그것들을 방지하고 시정하도록 노력하며 모든 것이 그리스도와 하느님께 더욱 충만한 찬미가 되도록 개선하기를 권고한다. 그러므로 진정한 성인 공경은 복잡한 외적 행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랑의 강렬한 실천에 있다는 것을 신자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이 사랑으로 우리는 우리와 교회의 더 큰 선익을 위하여 성인들의 생활에서 모범을, 통공에서 참여를, 전구에서 도움을 찾는다. <clears throat> 또 다른 한편으로는 천상 형제들과 이루는 우리의 교류가 신앙에 더욱 충분한 빛을 받아 이해된다면 결코 그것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 안에서 하느님 아버지께 바쳐지는 흠숭 예배를 약화시키지 않을 뿐더러 오히려 정반대로 그 예배를 더욱더 값지고 풍요롭게 한다는 것을 신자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을 이루고 있는 우리가 모두 히브리 3장 6절 참조 서로 사랑하고 하나의 찬미가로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느님을 찬미하며 서로 교류할 때 우리는 교회의 근본 소명에 부응하며 완성된 영광의 전례를 미리 맛보고 그 전례에 참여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고 죽은 이들의 영광스러운 부활이 이루어질 때에는 하느님의 광채가 하늘나라를 비출 것이고 어린 양이 그 나라의 등불이 될 것이다. 묵시록 21장 23절 참조. <clears throat> 그때의 성도들의 온 교회는 사랑의 최고 행복 속에서 하느님과 살해된 어린 양 묵시록 5장 12절을 흠숭하며 한 목소리로 외칠 것이다. 어좌에 앉아 계신 분과 어린 양께 찬미와 영예와 영광과 권세가 영원무궁하기를 빕니다. 묵시록 5장 13절. 하느님의 영광으로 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